우선 저희 병원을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뭐 직업적으로나 혹은 뭐 성별로 따져도 각양각색이잖아요.
네, 네,
저희를 찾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군인이신 분과 그리고 또 임산부분들이 좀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그 임산부분들의 어떤 허리통증?
어, 네, 아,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첫 번째로 조금 물어볼 게, 먼저 그 임산부들에게서 혹시 보여지는 어떤 허리 통증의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네. 이제 요즘은 이제 저출산 국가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지나가다 보면 임산부를 굉장히 많이 만나게 되는데 요즘은 임산부 주변에도 임신한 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 동네는 저희 병원에 위치한 게 이제 고양시에 위치해 있는데 약간 이제 새로운 아파트 신도시 개념의 지역입니다. 그래서 심심치 않게 임산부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밑에는 산부인과, 여자 산부인과 선생님이 진료 보는 산부인과 병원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허리 아파서 저희한테 refer를 하는 경우도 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경우입니다. 임신 중에 허리 아픈 사람들도 많고요. 또 출산 후에 허리 아픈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개 이제 우리가 뭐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도 그렇고 제가 환자를 볼 때도 그렇고 임신 중에 허리 아픈 경우가 더 많다. 그 이유는 이제 첫 번째 이제 아기를 갖고 있으니까 체중도 물론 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이 전만이라 해서 이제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허리를 이렇게 내밀게 되니까 그걸로 인해서 이제 후관절이라든지 디스크에 좀 하중을 받아서 없었던 통증이 생긴다든지 기존에 임신 전에 허리 통증이 있었는데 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많게 됩니다. 그래서 임산부의 허리 통증은 뭐 일반 사람들의 허리 통증과 크게 다르지 않는데 크게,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디스크성 요통, 그러니까 디스크가 안 좋아서 생기는 허리 통증과 다리 통증이 있고요. 두 번째 또는 이제 이 후관절, 허리가 이렇게 전만이 되면서 체중이 이렇게 우리가 몸이 약간 뒤로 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후관절에 부담을 느껴서 이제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의 허리 통증은 이제 임산부들이 여러 가지 이제 조심하니까 뭐 병원에 찾게 되는 것도 조금 꺼려하고 뭐 약을 먹거나 치료받는 것도 좀 부담스러워합니다. 이건 의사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제 통증을 견디기 좀 어려운 경우에 이제 저희를 찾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허리 통증은 보통 대개 이제 디스크성 요통은 아침에 좀 심합니다. 아침에 좀 심하고, 또 점점 이게 이제 임신 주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통증이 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숙인다거나 이렇게 세수를 하거나 머리를 감거나 뭔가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하는 동작을 취할 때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요. 또 그에 반해서 후관절 통증은 이제 앉았다가 일어나려고 할 때, 물론 이게 디스크성 요통의 특징도 하긴 하지만 이 후관절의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뒤로 젖히는 운동, 그러니까 젖히는 동작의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 두 가지 경우가 가장 흔한데 이 두 가지를 엄밀히 구별하기는 어렵지만 대개 이제 증상으로서 구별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는 이제 몇 가지 검사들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임산부 초기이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임신을 계획하려는 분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좀 어떤 거에 좀 포인트를 좀 맞춰야 될까요?
솔직히 임신 초기, 보통 임신 초기라고 하면 이제 4주, 길게 보면 12주 정도거든요. 그 시기는 임산부들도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 뜻하지 않게 이제 허리 통증이 찾아오게 되는 경우에는 저희 이제 척추하는 의사 입장에서 뿐만 아니라 모든 과의 의사, 산부인과 의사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약을 처방하거나 물리치료를 한다거나 그 외 여러 가지 치료들이 솔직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요한 시기에 혹시나 어렵게 얻은 아기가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그리고 의학적으로도 그 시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뭔가 행위를 한다거나 투약을 하는 것은 실제로 어렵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경우에 따라서 너무 통증이 심하거나 여러 가지 신경학적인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제 고려 대상이 되겠지만, 저희들이 흔하게 겪는 그런 허리 통증에 관해서는 그 12주 안에는 일반적으로 치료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임신을 계획 중인 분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이제 결혼도 좀 늦게 하시고 임신을 하고 싶은데 난임이 돼서 난임 치료를 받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허리 통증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임신 중에 허리 통증이 심해지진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걱정으로 또 저희들한테 상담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먼저 허리 통증을 조금 더 컨트롤하고 임신을 계획하에서 한다면 그렇게 하는 것들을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충분하게 이제 그 전부터 운동을 좀 한다든지 아니면 통증이 심했다고 하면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임신이나 그런 치료 전에 먼저 충분히 받으시고 휴식기를 한 4주 정도 이상 가진 다음에 임신을 계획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환자분들이 오셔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주사 치료를 했는데 제가 2세를 계획 중인데 언제 문제는 없을까요? 여러 가지 이런 시기를 적으로 물어보는데 제 생각에는 한 4주 정도 이상의 시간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